빙의! 금강사자 부동명왕!
부동.
내게 힘을 다오! 천둥번개 부정대명령 부동명왕 건드! 빙의! 검무마신 주작!
주작.
내게 힘을 다오! 백화묘랑 주작 장천자 주작 등장! 빙의! 검무마신 현무!
현무.
내게 힘을 다오! 명경직부 현무법정
현무, 부름을 받고 왔다.
빙의! 검무마신 금강야차!
금강야차.
내게 힘을 다오! 기고만장 금강야차 오영화
금강야차 등장!
빙의! 검무마신 백호!
백호.
내게 힘을 다오! 질풍실외 백호 천둥창 백호 등장!